솔직히 클저 따지고 보면 상대적으로 해자 게임이에요.
상대적 해자 게임이지. 그거 클저 클저 응?
상대적 해자 게임이야.
창렬 게임이라고 욕한다고 해도 뭐 할 게임이 뭐가 있어.
CG 치려는 게 아니고. 클저가 창렬이면 헬조선 게임 다 창렬이야 지금.
할 거 없어요.
진짜로.
절대. 막 클저를 망해야 될 것처럼 이야기하시는데 클저 망해봤자 할 거 없습니다, 여러분. 스팀 게임 하는 거 아닌 이상.
뭐,
해외 게임도 요즘은 해자가 아니란 거 아시죠? 해외 게임을 믿으면 안 된다. 당장 지금 배틀프론트 2가 어떤 꼬라지인 거를 알면은 절대 해자라고 말 못할 것.
그건 EA 게임이고.
어쨌든 해외 게임이잖아요.
야, 유비는 아직 믿을만하지.
뭐 유비야?
진짜 어? 유비만이 희망이다 이제. <laughs> 미치겠다.
<laughs> 유비도 근데 EA가
아, 내가 이런 말 하게 되다니 정말.
최악인 이유는 유비가 프랑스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이 있던 회사인데 헬조선 한정 그래도 갓회사 한글화 꼬박꼬박 해주고 한국맵 내주고 한국보다 더 한국스러운 곳이잖아요.
그럼
나 남산타워인가? 가 원래 목멱이었다는 거 처음 알았다. 옛말이.
뭐 남산타워 뭐?
옛날 말이.